마르크 샤갈의 결혼은 사랑이 시간과 죽음을 넘어 영원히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. 이 그림은 샤갈이 평생의 뮤즈이자 아내였던 벨라를 잃은 뒤 그녀에 대한 깊은 그리움과 사랑을 담아 그렸습니다. 벨라가 세상을 떠난 지 1년 뒤에 완성된 이 작품은 단순한 결혼식의 순간을 넘어선 인생과 예술, 그리고 영혼의 결합을 상징합니다. 화면 한가운데에는 신부와 신랑이 서로를 다정하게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. 샤갈이 벨라를 다정하게 안고 있는 모습은 두 사람의 변함없는 사랑을 상징합니다. 이 장면은 현실적이면서도 꿈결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샤갈 특유의 부드러운 색채와 몽환적인 붓터치가 어우러져 있습니다. 신랑과 신부 뒤로는 노을이 진 붉은 해와 창문, 그리고 고향 비텝스크의 작은 집들이 보입니다. 이는 두 사람이 처음 사랑을 시작했던 고향에 대한 추억과 그리움이 담긴 배경입니다. 작품의 앞쪽에는 풍성한 꽃다발이 놓여 있습니다. 꽃은 생명과 축복, 그리고 사랑의 풍요로움을 상징하며 이 공간을 가득 채운 꽃들은 벨라와 샤갈의 사랑이 결코 시들지 않음을 보여줍니다. 꽃병 옆에는 과일이 담긴 접시가 놓여 있는데 이는 일상의 소박한 행복과 풍요를 암시합니다. 이 그림은 샤갈의 개인적인 상실과 슬픔이 짙게 배어 있지만 동시에 사랑의 힘이 죽음을 넘어 어떻게 예술로 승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벨라가 남긴 책 불타는 빛에서 영감을 받은 이 작품은 그녀가 남긴 따뜻한 기억과 빛이 샤갈의 삶과 예술을 계속 비추고 있음을 암시합니다. 샤갈은 벨라와의 추억을 통해 현실과 환상이 공존하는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. 신랑과 신부의 모습은 실제 인물 같으면서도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신비롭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이 작품을 통해 샤갈은 사랑의 기쁨과 상실의 아픔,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이 어우러진 인생의 아름다움을 노래합니다. 결혼이라는 주제를 통해 사랑이란 결국 서로를 영원히 기억하고 예술로 남기는 것임을 조용히 전하고 있습니다.